농수산물 중심으로 신뢰를 구축해가지고 지금은 굴절 홈쇼핑 회사로 성장한 것이 경영자나 직원들이 참 대단한 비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회사가 사회적인 공헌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한 것도 보였습니다. 서울에서 양천 푸드뱅크, 양천 푸드 마켓을 지원하면서 한 몇 년간
예.
한 4, 5년 했습니다.
4, 5년 했습니다. 4, 5년 정도, 예.
4, 5년.
4, 5년. 그리고 성남에서는 역시 푸드뱅크를 만나게 되어서 좋은 파트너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회사 모토가 신뢰받는 기업을 중시하는데 저희 푸드뱅크도 비록 잉여 음식을 전해주지만 수혜자들한테 항상 신뢰가 최우선이었어요. 그래서 한 번도 수혜체가 사고를 일으킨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음식물이 상했거나 아니면 기타 물품을 잘못 사용했거나 그런 일이 없어가지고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국 최고로 잘하는 푸드뱅크로 인정받는 홈쇼핑도 역시 그런 캐리어가 있어서 좋은 협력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는 한국에서는 5대 홈쇼핑 회사 중에 하나인 농산 홈쇼핑이고요. 그중 식품 판매를 60% 이상을 하는 회사입니다. 또 NS마트라는 오프라인 매장도 또 한 24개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NS 홈쇼핑에서 이제 정기적으로 저희가 한 달에 한 300만 원씩 후원을 할 계획이고, 또 NS마트에 있는 잉여 제품을 지속적으로 공급을 해드려서 좀 어려운 이웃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앞으로 양 푸드마켓과 농산 홈쇼핑이 같은 협력체가 돼서 쭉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봉사를 하는 삶을 살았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저 보대죠.
네, 안녕하세요.
예.
같이 앞에,
촬영하겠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 서시겠습니다.
예, 이렇게 할까요? 예. 이렇게 할까요?
사진 잘 잡히고.
이렇게?
예, 앞에.
네.
예, 예.
그리고 악수 저희 볼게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예.
근데 왜 없어져
잠깐만요.
네, 촬영하겠습니다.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성남중 기자.
농산 홈쇼핑은 대한민국의 5개 홈쇼핑 중에 하나고, 농산 식품을 60%로 방송을 하는 식품 전문 채널입니다. 작년 6월 19일자로 판교 벤처밸리로 이사를 했고요. 또 이사를 하고 난 후에는 이제 양천하고의 좀 거리감이 있어서 저희가 이웃과 사랑 나눔을 실천코자 좀 푸드마켓을 찾다 보니까 지금 여기 성남 푸드뱅크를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전 직원들과 대표이사와 함께 소정의 모금을 하고 NS마트에 있는 잉여 제품을 어려운 이웃에게 지급을 하는 그런 방안을 검토해서 지금 현재까지 나왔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